피오리, 아 피오리래. 치오리 픽업 리뷰 좀 해볼게요. 예, 운근, 그 다음에 고로, 도리. 다성은 뭐 고로 빼고는 볼 거 없는 것 같은데, 운근이야 요즘 잘 안 써가지고 운근도 별로인 것 같고, 아 이토가 껴있어서 고로도 껴있는 거구나. 픽업 자체는 5성 빼곤 볼 게 없어요. 예, 5성 빼곤 볼 게 없는데 일단 이토 얘기해드릴게요. 치오리 얘기하기 전에. 이토는 요즘 하락세가 좀 강해요. 매우 강한데 편하다는 이점이 있기는 하지만 그냥 단순히 편한 것만 따졌을 때도 뭐 그렇게 편하지도 않아요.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토를 뽑는다라고 하면은 적극 만류하고 싶고, 어차피 뽑을 사람도 없겠지만, 자, 치오리 같은 경우에도 저는 좀 뭐 써봐야 할 것 같긴 한데 본인이 이뻐서 뽑는다라고 하면야 할 말은 없어요. 할 말은 없는데 성능에 너무 큰 기대하지 마세요. 일단 제가 이제 이틀 남았나요? 예, 화수가 될 건데 수요일날 제가 리뷰를 하겠지만 아마 평가하는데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리진 않을 겁니다. 물론 저는 또 평가하고 욕먹겠죠. 예, 욕먹을 건데 뭐 저는 그냥 사람들 리뷰 좀 하는 거 지켜봤다가 뽑는 걸 권장드려요. 그리고 지금 다음 버전에 아를레키노가 확정시가 됐기 때문에 굳이 치오리를 지금 들고 와야 되나? 라는 생각은 좀 들기는 합니다. 얘가 나비아 파츠로서 완벽하게 가동해주면야 이야기가 다르겠지만 그럴 확률은 너무 적다고 생각이 들어요. 쇠석이랑 치오리 전무인데 나쁘지는 않아요. 예, 나쁘지는 않은데 치오리를 안 뽑으면 뭐 이거를 쓸라나? 쇠석은 은근 범용성 괜찮은 편이긴 한데 둘 다 필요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거 같냐면, 본인이 치오리를 뽑았고 치오리 전무를 꼭 쥐어줘야 된다 라고 하면은 뭐 쇠석을 누구 줄지 정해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덱을 구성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가성은 이제 다 안 쓰는 무기들이죠. 용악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행창으로 쓰기 때문에 다 안 쓰는 무기입니다. 이거 뒷골목의 성광 같은 경우에는 원목검 나오고 나서 아무도 안 써요. 매검만큼 공격력이 오르는 것도 아니라 가지고 이건 아무도 안 씁니다 요즘. 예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전무. 자, 안송검, 우라쿠의 미스기리, 치명타 피해는 88.2, 기초공격력은 542네요. 비단꽃과 감실검, 일반 공격으로 주는 피해가 16% 증가, 원소 전투 스킬로 주는 피해가 24% 증가. 주변에 있는 파티 내 필드 위 바위 원소 피해를 준 후, 이게 뭔 말이야? 주변에 있는 파티 내 캐릭터가 필드 위에서 바위 원소 피해를 준 후 상술한 효과가 100% 증가한다. 지속시간 15초. 또한 장착자의 방어력이 20% 증가한다. 원소 전투 스킬 피해 증가량 48%인 거네요. 그쵸? 일반 공격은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고, 가피증 48? 야, 이건 거의 뭐 스타레일 전무처럼 이렇게 해놨냐? 느비 전무가 몇이더라? 방어력 HP 생각하면 뭐 느비 전무랑 비슷하겠다.
저는 뽑진 않을 건데, 예, 저는 왜 안 뽑을 거냐면은 저는 그냥 고유의 샘솟는 빛 쓸 거예요. 고샘빛. 저는 이게 두 자루가 있어가지고 좀 치치가 끼고 있거든요. 이게 두 자루가 있어가지고 그냥 이걸로 때울 건데, 솔직히 지금 반암결록 정도만 돼도 그냥 반암결록 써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볼 때. 근데 좋긴 좋아요. 옵션은 확실히 좋긴 좋은데 원신 뭐 <laughs> 너무 비싸. <laughs> 너무 비싸가지고 다들 쇠석 두 개 될 각오로라도 들어가겠다라고 하면은 뭐 저도 할 말은 없어요. 예, 쇠석 두 개 되는 거 감안하고 들어가겠다. 그럼 할 말 없는데 옵션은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자, 지금 아를레키노가 이제 나오는데요. 4.6 버전에 불속성이에요. 불신의 눈 달고 있고 불속성이 아예 적어놨기 때문에 이제 불딜러로 나올 건데, 메인이냐 서브냐가 중요해요. 메인이냐 서브냐. 근데 서브로는 안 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. 전 처음에는 아를레키노는 이제 불서브로 좀 팔아야 되지 않나 했는데 최근 행보를 보면 메인으로 팔 것 같아요. 메인으로 팔 것 같은데 과연 어떤 메커니즘일지 상상도 안 갑니다. 어떤 메커니즘일지. 대략적으로 내가 추측해 볼 수 있는 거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Q skill 쓴 다음에 뭐 평타 때리면서 강공격력을 하면은 그 낙공 피해로 뭐 바뀌면서 뭐 낙공 피해량 증가 뭐 이런 게 생길 수도 있고, 온갖 걸 다 할 수 있거든요. 얘는 이제 그 강공이 낙공으로 바뀌면은 뭐랄까 한운 이런 거랑도 쓸 수 있으니까 입지가 그런 부분에서는 좀 있을 수도 있지만, 얘네들이 요즘 그렇게 설계를 안 해. 막 미래까지 보면서까지 설계를 안 해가지고 그냥 졸라 센 불 메인 딜러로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, 지금 머리가 봉합된 제 입장에서는 얼마나 쓸지 지금 <laughs> 상상도 안 가네요. 이랬는데 아를레키노를 똥캐로 낸다. 만약에 똥캐로 내면은 답도 없다 진짜. 거기에 별자리 파리까지 한다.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. 막 한 1돌 2돌에 팔다리 달아놓고 막 이러면은 대책 없거든요. 그냥 느비예트처럼 명함으로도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냅다 1, 2돌에 팔다리 달아놓으면은 이게 답이 없어요. 그런 부분도 라이오슬리 1돌 그런 느낌 안 들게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, 그렇게 팔면은 좀 불쾌지수가 많이 올라가지고. 형님 혹시 일러 관상학정으로 사기캐라고 보시나요? 일러 관상학? 일러 관상학? 내가 볼 때 관상은 사기인 것 같아. 네, 관상은 사기 맞는 것 같아요.